최근 MBN 뉴스에서 한 배우가 김다현에 대해 언급한 충격적인 발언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배우는 인터뷰 중 김다현이 과거에 했던 특정 행동을 언급하며 그런 일을 저질렀다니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곧바로 여러 추측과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대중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그의 사생활과 관련된 여러 이슈로 인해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아왔으며 이번 사건은 특히 그에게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해당 배우의 발언은 김다현의 이미지와 정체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으로 비춰졌습니다. 이에 팬들과 대중들은 과연 김다현의 본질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가 언급된 행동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해 궁금증을 드러냈습니다. 이 사건이 점점 커지며 단순한 루머로 끝나지 않고 김다현이 직접 나서서 입장을 밝혀야 하는 상황으로 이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김다현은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이번 사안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그는 많은 오해가 있었다면서 사실이 왜곡된 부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저는 항상 팬들과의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해왔습니다. 이번 일로 상처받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라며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다현의 입장 발표 이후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에 많은 팬들과 대중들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건에 대한 의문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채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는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김다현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그가 이 사건을 통해 더 성숙해지고 더욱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며 그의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논란은 연예계에서 스타들의 사생활이 얼마나 큰 관심을 끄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스타의 평판과 이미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대중이 스타들에게 기대하는 높은 도덕성과 신뢰가 그들의 커리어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증명합니다. 김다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대중과 팬들에게 더욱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앞으로의 활동에서 자신의 능력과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해야 할 중요한 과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더 나은 방향으로의 성장에 많은 이들의 기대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연예계 전반에 걸쳐 신뢰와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타들은 대중의 시선을 항상 받는 위치에 있는 만큼 그들의 행동이 팬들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늘 고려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행보가 대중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팬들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깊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김다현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의 활동에서 어떤 태도를 보여줄지, 그리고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얼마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자신의 우상이 논란에 휘말렸을 때 실망과 혼란을 느낄 수 있지만 김다현이 보여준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완화시켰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신뢰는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다라고 강조하며 앞으로 더욱 투명하고 정직한 모습을 보여줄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알려지면서 연예계 내에서 비슷한 사례들이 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대중의 기대와 스타들의 책임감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어졌고, 동시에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얼마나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도 촉발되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스타들의 사생활에 대한 지나친 침해가 그들에게 큰 정신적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논의는 앞으로의 연예계 환경을 더욱 건강하고 균형 있게 변화시키는 데 기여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김다현의 소속사는 이번 사태에 대해 신속하고 명확하게 대응했습니다. 소속사는 공식 성명을 통해 김다현의 입장을 지지하며 향후 그의 활동 계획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진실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이어갈 것입니다라는 메시지는 팬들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다시금 그의 활동에 대한 응원을 이끌어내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소속사의 이러한 신속한 대처는 사건으로 인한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김다현이 다시 팬들과 대중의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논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예계 전반의 신뢰와 이미지 관리, 팬들과의 소통 방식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김다현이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팬들의 마음을 얻어낼 수 있을지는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돌아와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정현의 진정한 본질과 성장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방영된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강정현이 남긴 사랑을 믿게 되었어요라는 한마디는 그동안의 여정을 단순하면서도 강렬하게 요약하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강정현과 에녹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를 쌓아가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사랑에 대한 두려움과 불신으로 인해 마음을 닫고 있던 강정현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에녹과의 교감을 통해 서서히 마음을 열게 되었고 새로운 사랑의 가능성을 느끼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진심 어린 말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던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손님들은 감정에 복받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감동적인 연애 이야기를 넘어 사랑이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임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강정현과 에녹은 단순히 연애를 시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치유하며 진정한 파트너십의 본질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사랑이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함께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잘 나타냈습니다. 강정현이 에녹과 함께했던 특별한 순간들을 회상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들은 처음 만난 어색한 순간부터 시작해 서로를 이해하고 아끼기까지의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가며 진정한 관계를 쌓아 나갔습니다. 강정현이 사랑을 다시 믿게 된 이유는 에녹이 내 마음을 이해하고 존중해 주었기 때문이에요 라고 말했을 때 이는 단순한 고백 이상의 무게를 지닌 말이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에게 단순히 연애의 즐거움만을 제공한 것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믿음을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에녹은 강정현에게 안정감을 주며 그의 마음속 깊은 불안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그 결과 두 사람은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에녹의 따뜻한 배려와 꾸준한 애정은 강정현이 사랑에 대해 다시 긍정적인 시선을 가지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사랑이란 두 사람이 서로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더 나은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신랑 수업은 단순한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넘어 사랑의 본질과 가치를 되돌아보게 하는 따뜻한 이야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며 사랑이라는 감정이 단순히 설렘이나 감동을 넘어서 사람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강정현과 에녹이 앞으로 펼쳐갈 사랑의 이야기는 단지 그들만의 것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을 통해 사랑의 가능성을 새롭게 깨달은 모든 시청자들에게도 의미 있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그 여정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영감을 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랑을 통해 서로를 더 이해하고 성장하며 만들어갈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사랑이란 단순히 감정의 교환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이해의 과정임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사랑과 관계를 되돌아보는 계기를 가지게 되었고, 때로는 쉽지 않은 사랑의 여정을 이어가는 데 있어 새로운 용기를 얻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랑은 완벽하지 않아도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는 과정이라는 메시지는 그 자체로 큰 위로가 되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프로그램이 끝난 지금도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영감을 주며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새로운 시작과 함께 만들어갈 추억들은 많은 이들에게 설렘과 기대를 안겨주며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신랑 수업은 강정현과 에녹의 인상적인 출연으로 팬 커뮤니티와 대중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프로그램의 스토리와 두 사람의 케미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이 전통 한복을 입고 연출한 특별한 순간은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은 그 자체로 우아함과 섬세함을 상징하며 강정현과 에녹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복의 밝은 색감과 부드러운 디자인은 두 사람의 순수하고 청초한 매력을 돋보이게 했고, 이들의 모습을 본 관객들은 마치 고전적인 사랑 이야기를 떠올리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활발히 공유되며 그들 간의 관계에 대한 뜨거운 논의와 응원을 촉발했습니다. 최근 두 사람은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양가 가족을 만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관계에 있어 새로운 단계로의 도약을 상징하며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강정현은 인터뷰에서 이번 결정을 내리며 매우 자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에녹은 제가 진심으로 공감하고 신뢰하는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며 자신이 느끼는 행복과 안정감을 표현했습니다. 반면 에녹 역시 강정현 가족을 만나는 것은 저에게도 큰 기쁨입니다. 이 관계가 진정성을 갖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라며 진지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의 공개 연애는 대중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들의 진솔한 태도와 서로를 존중하며 나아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신뢰를 안겨주었고, 이를 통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대중들에게 사랑이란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강정현과 에녹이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기대와 응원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